그래서 풍력 환기에, 중력 환기가 있으면 풍력 환기가 발생하는데, 우리가 이제 온실이라는 거는 밀폐되지 않았다고 했어요. 반드시 다 구멍이 뚫려 있고, 다 구멍이 뚫려 있다는 거죠. 다 어디서, 어딘가 들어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바람이 있는 경우 지붕에 양력이 발생, 환기가 잘 된다. 바람이 딱 불게 되면 어떻게 돼요? 바람이 이렇게 불으면은 벤추리 효과라고 하죠. 바람이 이렇게 불게 되면은 안에 공기가 빨려 나와, 이렇게요. 빨려 나와요. 그래서 온실에, 온실에 있는 공기가 바깥으로 더 잘 빠져나가죠, 이들요. 그래서 우리가 중력 환기가 있으면서 바람이 불 때 더 빨리 바람이, 공기가 더 빨리 교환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들은. 그 다음에 곡부 위치에 설정하게 되면은 공기가 정체된다. 이건 뭐냐면은 어깨를 우리가 곡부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어깨 부분에 있는 서 창을 만들어놨을 때 우리가 고온에 의해 정체, 고온, 뜨거운 공기가 정체되는 문제가 생긴다, 뭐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지을 때 조금 무리해서라도 천창을 용마루에다 만드는 게 훨씬 유리해요. 나중에 만들려고 하면 돈이 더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훨씬 유리하고요. 그러니까 다른 걸 조금 양보하고, 일단은 딴 건 추가할 수 있어요, 내가. 근데 용마루 개폐는 지을 때 안 하면 돈이 차이 크게, 커, 크게 나거든요. 그래서 용마루 개폐는 기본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제가 재미, 제가 다음번에 터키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터키 되게 웃긴 게 뭐냐면은, 터키가 우리보다 훨씬 가난한 나라거든요. 그리고 농민들은 더 가난해요. 근데 재밌는 게 온실은 되게 꾸졌는데 용마루 그 쇠사슬로 용마루 개폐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야, 얘들은 그 기본 개념이, 우리는 모터 탈 돈이 있고 다 있는데 이거 어깨에서 여는 분들이 많거든요. 거기는 돈은 없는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제 용마루 개폐는 하고 있더라고요. 다른 시설을 안 해놨어도. 그래서 제가 이제 혹시라도 온실 지을 분들은 뭐 상추 이런 거 키울 분들은 상관없는데 토마토나 오이나 뭐 이런 거 키울 분들 같은 경우는, 뭐 과채로 키울 분들은 용마루에다 천창을 만드는 게 좋습니다. 얘들은. 단동은 말고요. 단동은 그냥 가요. 단동은 우리 생산성 나쁜 데로 가고 <laughs> 연동으로 가면은 하는데, 근데 지으려고 하면 다 연동으로 지어야 돼요. 어쩔 수 없는 상황 빼고는 다 연동으로 들어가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용마루 개폐를, 그러니까 어깨 설게 되면은 이제 보람을 보게 되면요, 요게 이제 뜨거운 공기가 가운데 모이는 문제들이 생긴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게 밑에 영향을 주거든요. 그 습도 조절도 잘 안 돼요. 이렇게 되면. 그 다음에 일평균 온도고 얘기하면은 이제 광합성, 광량이 적을 때 온도가 높으면은 세력이 약해진다. 광량이 많은데 온도가 낮으면은 세력이 강해지고 그 다음날 광합성을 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과채류의 경우 평균 온도 일 도 상승하게 되면 몇 퍼센트 저기 키가 빨리 커요? 십 퍼센트 빨리 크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재밌습니다. 십 퍼센트라는 거에서. 이거 지난번에도 얘기 들었지만 작년에 팔월 달에 평균 온도보다 사 도가 높다고 했어요. 그럼 성장 속도가 몇 배 빨라요? 기본 사십 퍼센트 빠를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평상시에 이 하방 봤으면은 몇 하방 봐요? 삼 하방 나오죠. 그러니까 근데 온도, 온도가 높으니까 호흡량은 많아지고, 그러니까 작년에 여러 가지 문제 생겼던 거고요. 그 다음 또 하나가 여기 또 있죠. 일 도가 상승하면 생산량 팔 퍼센트 감소됐죠. 키는 십 퍼센트 빨리 크고
수확량.
수확량은 팔 퍼센트 감소하고 이게 묶여 있다는 거. 이것도 굉장히 이 일평균 온도가 됐는데 이게 월평균 온도가 되면 어때요? 야, 팔월달 평균 온도가 작년에 평년이 뭐 평균 온도가 이십오 도인데 올해가 이십구 도래. 그러면 팔월달이에요. 그러면은 구월 말 시월 초쯤 어떻게 될까요? 생산량이 반띵일 것이다. 딱 기억나죠? 반띵이다. 딱 반, 반 나올 거로 생각이 되겠죠. 네, 그죠? 기본적으로 팔 퍼센트씩 감소하니까 기본적으로 아마 반 정도 나올 확률이 무지하게 높을 거예요. 작년에 그랬잖아요. 내가 구월 달에 온도가 높았다. 그럼 언제 그래요? 두 달 후인 시월 말부터 십일월 달까지 한 반띵 또. 그러니까 작년에도 십일월 달까지 비쌌죠. 그게 왜 그래요? 그 다음에 십이월은 가격이 뭐 회복된지는 모르겠는데 양이 정상으로 나왔어. 십이월부터. 왜 그래요? 시월 달은 정상, 정상 온도가 됐으니까 십이월 달은 정상 온도가 정상 수확이 되는 거죠. 이제 그때는.
근데 그게 스마트팜에서도 적용이 되나요? 스마트팜에서는 좀 저, 제어를 하시잖아요.
아, 우리가 그걸로 안 되고요. 말씀드렸지만 커튼 최대한 쓰고 그 다음에 뭐 금권 난방이 아니라 과일수로 과일 팍팍 따갖고 남, 남들 세 개 달고 있어 이렇게 하면 난 두 개만, 남들 두 개 달고 있으면 난 하나만 딱 달아갖고 가요 그냥.
그거는
우리가 보면 알 수 있어요. 그 날, 생장, 생장점 모양 보고 딱 보면 날씨 보면은 야 이거 보나마나 착과돼도 과일도 작을 것 같고 잘못하면 과일도 쏟아질 것 같다고 어때요? 개수를 줄여버리죠. 목표를 계속 말씀드렸지만 처음에 그랬죠. 최대 목표 수확량이 아니라 옆집보다 많이 따기, 옆 동네보다 많이 따기만 목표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작년에 저희 지도 교수님이 평년에 칠십 퍼센트 땄거든요. 아, 근데 소득이 순소득은 세 배.
많으세요?
순소득이 세 배죠. 순소득이. 왜냐면은 매출이 평상시에 이천사백 평에서 오억 정도 엄절히 나왔었거든요. 구억이 나와버렸어요. 그럼 어때요? 여기 사억 몇천이잖아, 사억 오천이잖아. 평상시에 일억 오천 정도 가져가셨는데 딱 세 배 벌으셨다고 하더라고요. 구억. 평상시에 칠십 퍼센트 정도 수확하고.
네, 일반 소규모 농장에서는 그렇게 적과하고 이런 식으로 해도 그만큼은 못 들어.
아, 저희 교수님 농장 좋아요. 나중에 한번 기회 되면은 한번 우리가 돈이 나중에 버스 대절할 수 있어서 한번 모시고 갈 건데 아주 첨단은 아닌데 꽤 첨단이에요. 그, 저, 그냥 평당 한 오십만 원짜리 오시면 돼요. 한 오륙십만 원짜리 오시면 평당 육십만 원짜리.
몇, 몇 년 하셨는데?
예?
몇 년 하셨어요?
지금 한 팔, 구 년 하셨죠.
교수님?
예, 저희 지도 교수님이 지금 은퇴하시고 농사 짓고 계신데 저희가 보면은 예, 그 전부터 짓고 계세요 지금.
그 전부터 지식이.
근데 하여튼 작년 같은 경우 칠십 퍼센트 수확인데 평년에 이제 순, 그러니까 매출은 거의 뭐 거의 두 배 나왔는데 순소득은 세 배가 이제 나왔다고 하시면서 그래서 하신 말씀이 농사 이 년 안 져도 된다고 이제 하셨어요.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이거 목표를 갖다가 빨리빨리 생각해야 돼요.
<laughs>
이거 포기할 거 포기하고 달 거만 달아야지 가져갈 필요 없어요. 이게.
그 다음에 그 제가 말씀드린 거는 시험 문제 그다음 요거 이제 올해는 일 학기 때는 그냥 요 식을 써줄 거예요. 근데 이제 기말고사 때는 요 식 외워서 해보세요. 이거 식 외워서 이거는 예를 들어서 이제 뭐 광량은 그대로인 상태에서 과일 개수만 바꾸, 화방수만 바꿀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근데 이거 응용하시면 되는데 그냥 간단히 이게 적과란 얘기예요. 이게요. 오이 같은 경우도 보면은 세력이 약해지면 특히 이제 백다다기 같은 경우는 스스로 미라가 잘 된 편인데 그 청오이 같은 경우는 지금 달아버리거든요. 청오이 같은 경우는 다 따버리셔야 돼요. 안 하면 세력이 더 약해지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지금 요 밑에 거는 저 밑에 거가 요게 이제 유럽 방식이고 이걸 이제 우리나라 방식으로 바꿔놓은 거거든요. 이게 이게 해봤더니 이게 안 맞아갖고 우리나라 방식으로 바꿔봤어요. 이거를 했더니 수식을 바꿨더니 위에 건 대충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했는데 여기다 파프리카도 적용할 수 있고 오이도 적용할 수 있어요. 이제 이것들은. 여기 극단적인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이거 화방 제거하는 방법. 극단적인 거. 적심치기.
어.
적심 딱 쳐버리면은 극단적으로 이제 저희 꽃이 하나도 안 피잖아요. 삼 주 동안. 그리고 새로운 잎도 잘 안 만들어내죠. 그러면서 극단적으로 우리가 그 식물을 갖다가 보호할 수가 있어요. 환경이 나쁜 시기에. 요새 이제 plant empowerment라는 농사법이 유행인데 이게 뭔 뜻이냐면은 그 스스로 식물이 환경을 극복할 수 있도록 조절한다는 뜻이거든요. Plant empowerment, 자강, empowerment가 스스로 그 능력을 키우는 능-, 개념인데 요새 그게 그 굉장히 뭐라고 하죠? 한 십 년 전부터 이제 이슈가 돼갖고 지금 계속해서 이제 그, 그, 그 농법에 대한 얘기 나오는데, 근데 이 plant empowerment는 뭐, 뭐 이엠이나 이런 농법이 아니라 그냥 이거는 유럽에서 이제 그 시설원의 기, 기초적인, 그러니까 기초, 기본 학문처럼 돼버렸습니다. 이것들이요. 근데 거기서도 plant empowerment에서 시작한 얘기가 우리가 환경을 극복할 만한큼 에너지와 자본을 투여할 수가 없다는 가정에서 우리가 식물을 스스로 어떻게 하면 강화시킬까? 근데 식물을 강화시킨다는 의미는 양분의 스스로, 그러니까 양분의 여력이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먹고 살고 여분이 있으면 그 여분으로 스트레스를 극복해서 키워, 뚫고 나갈 수 있다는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과일수를 줄인다는 얘기는 바로 양분의 여분을 만들어서 고온 스트레스를 해결하겠다는 얘기예요. 얘들은. 뭐 이거 요렇게 한 두 문제 낼 거고요. 두 문제 낼 거고. 그러니까 요거는 한번 다음에 외워보세요. 이거 외워보시고 그다음에 습도 관리.
네.
습도 관리에서 넘어가고요. 이제 습도 관리로 이제 변화 습도.
지난 시간에
지난번에 뭐 습도 관리에서 했었죠?
음.
예?
네.
습도 관리 하다가 말했죠. 습도 관리. 그래서 그래서 시험 문제에서는 습도 관리 할게요. 여기 습도 관리에서요. 절대 습도는 뭐라고 했어요? 단위가? 항상 우리 다, 단위를 기억해야 돼요.
킬로그램.
킬로그램당 그램. 이거는 공기 일 킬로그램당 그램이에요. 이거는 절대 습도는. 옛날 우리 고, 고등학교 때 비-, 여기는 이제 학력고사 세대도 있고 아닌 사람도 있는데 학력고사 때는 단위 틀리면 다 틀렸어요. 그죠? 이 단위, 이 단위도 우리 대학교 때도 우리 교수님들이 이 단위 틀리면은 아무리 앞에다 잘 써도 뒤에 다 그냥 짝대기 착착 거버렸거든요. 이거 무조건 단위 틀리면 안 돼요. 그래서 절대 습도는 킬로그램당 그램이고요. 오에서 이십, 이십 그램 뜻은 뭐냐면은 킬로, 일 킬로그램의 건, 건조한 공기 중에 오에서 이십 그램 정도의 공기, 수분이 들어있다는 얘기가 있어요. 이것들이요. 또 하나는 여기서 한번 상식적으로 알고 할게. 이제 우리는 계속 이걸 생각, 상식처럼 생각해야 돼요. 이걸. 공기가 무거워요? 물이 무거워요?
물.
또, 또 물이 하나, 또 물이라는 사람이 있다. 공기가 무겁죠. 공기가, 공기가 훨씬 무거워요. 그냥 무거워요? 훨씬 무거워요. 훨씬. 그냥 무거워요. 그러니까 머릿속에 항상 왜요? 창문 열면 뭐가 날아간다? 수증기가 날아간다. 창문 열면 건조해진다. 딱 우리 머릿속에. 창 여는 순간 건조해진다. 왜냐? 왜? 왜 그러냐? 그러면은 가벼우니까. 예. 머릿속에 계속 갖고 있어야 돼요. 이거 공기가 가볍다. 그래서 아니, 물이 가볍다. 열면 무조건 다 나간다. 이렇게 생각 좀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상대 습도는 실제로 우리가 온실이 건조한지 건조하지 않은지에 대해 평가할 때 상대 습도는 약간 우리가 사용하지 않아요. 수분 부족분이라고 H, 그러니까 에이치디라고 해서 그람으로 표시를 해요. 뭐냐면은 이, 이, 이 공간 안에 만약에 요렇게 볼게요. 상대 습도가 구십 퍼센트예요. 똑같이. 구십 퍼센트예요. 십사 점 칠 그램이 포화습도고, 그랬더니 얘가 십삼 점 이 그램이면 구십 퍼센트, 얘가 육 점 구 그램이면은 구십 퍼센트인데 어때요? 수증기양 차이가 어때요? 공기 중에. 수증기양 차이는 뭐냐면 포화습도하고 현재 습도하고 현재 갖고 있는 물의 양하고 차이거든요. 위에 건 일 점 오 그램, 밑에 영 점 칠 그램이죠. 그러면은 아래가 습해요? 위에가 습해요? 아래가 훨씬 습하죠. 뭐냐면은 영 점 칠 그램밖에 공간이 안 남았어. 일 점, 위는 일 점 오 그램의 공간이 있어. 식물이 증산을 하려고 해요. 근데 이 안에 물이 꽉 차 있으면 증산을 해요, 못해요?
어때요?
못하죠. 근데 공간이 있어. 그럼 습, 증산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같은 습도인데 이십 도씨에서 구십 퍼센트는 식물이 증산할 여력이 조금 있는데 밑에 거는 십 도씨에서 구십 퍼센트는 여력이 아예 없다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이제 습도가 절대습도, 상대습도를 계산할 때 보게 되면은 이십 도씨에서 삼십사 도로 가게 되면은 팽창을 하는, 팽창을 하게 돼요. 그러면은 영 점 팔사가 영 점 팔팔 입방미터로 바뀌게 되면 어때요? 훨씬 더 얘가 건조해지죠. 왜냐면 그 안에 물을 더 가질 수가 있으니까요. 그럼 밑에 볼게요.
네.
십오 도씨에서 구십 퍼센트인데 이십오 도씨에서 습도가 오십 퍼센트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물량은 똑같은데 습도가 바뀌어버리죠. 오십 퍼센트 바뀌죠. 그래서 이게 이제 온도가 높아지면은 같은 습도라도 낮아지고 같은 습도라도 온도가 떨어지면 습도가 올라가요. 그래서 온실 내 절대 습도는 차이가 있을까 없을까요?
없죠.
별로 없어요.
네.
잘 없어요. 근데 온실 내 온도 편차는 많죠.
많이.
근데 제가 그랬어요. 온도 편차가 클수록 결로가 잘 생긴다. 뭐 했죠? 왜 그럴까요? 바로 그것 때문에 그래요. 절대 습도는 같은데 이 공간 안에 여기는 이십 도인데, 아, 여기는 십오 도인데 저기가 구 도야. 그럼 구 도에 뭐가 생겨요? 물방울이 맺히겠죠. 근데 여기가 십, 여기가 십오 도인데 저게 십삼 도야. 그럼 어때요? 결로가 전체로 안 생기겠죠. 그래서 온도 편차가 작을수록 결로가 안 생기는 이유가 바로 절대 습도는 똑같은데 각 구역의 온도가 달라지면 상대 습도는 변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것들이요. 그래서 우리가 뭐 갖고 온실을 관리해요? 그러니까 절대 습도가 관리하죠. 절대 습도를 딱 알면 어때요? 절대 습도는 거의 다 같으니까 어때요? 딱 절대 습도가 십 그램이야. 그러면은 결로점 온도가 딱 나오죠. 그래서 그걸 보고 우리가 psychrometer 차트라고 하는데, 제가 이제 중간고사, 중간고사 끝나고 이제 psychrometer 차트를 조금 이제 별도로 할 거예요. 그러면은 원칙은 psychrometer 차트를 갖고 공부하면 좋은데 그거 말고 그냥 앱을 깔아서 할게요. 우리. 우리 앱을 깔아서 하는데 이걸 수분 부족분을 볼게요. 아까 말했던 수분 부족이 뭐냐? 일 입방미터에 일 킬로그램의 공기 안에 이십 도씨는 일 점 오 그램이 모자라고 얘는 영 점 칠 그램이 모자라요. 근데 여기다가 수분 부족분을 뭐라 했어요? 곱하기 일 점 육칠이 됐고 얘가 영 점 팔팔이 됐죠. 이게 뭐냐면은 일 점 일을 곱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십 도 내외에서는 일 킬로그램의 공기는 일 점 이 입방미터예요. 그러면은 일 점 오에다 일 점 일을 곱하면 대략 일 점 육칠이 나올 거예요. 이거 뭐냐면은 수분 부족분은 이 공기 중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무게가 중요한 게 아니죠. 이 공간 안에 물방울이 몇 방울 들어갈 수 있냐, 물, 물이 몇 그램 더 들어있는 얘기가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입방미로 바꿔버리면은 수분 부족, 수분 부족분이 바로 일 점 육칠이 되고, 그 다음에 얘는 영 점 팔팔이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것들을. 그 다음에 포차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이제 압력차를 얘기하는데요. 이거 이제 지난번에 브이피 vapor pressure, 아니 제가 저, 저기 깜빡이네요. 과 대표한테 줬어야 되는데 그거를 파일을 vapor pressure difference라고 차이가 있는데 이거 이번엔 difference로 시험 문제 안 내고 기말고사 때는 difference로 차이 낼 거예요. 브이피디로 낼 건데 그때는 앱을 깔아서 하면 돼요. 그때요. 그러면은 보통 우리가 이제 수분 부족분을 볼게요. 얘는 십사 점 칠 그램이 포화습도인데 오 점 팔 그램이 있어요. 그러면은 물이 몇 그램, 몇 그램이 부족해요?
한 십 그램 정도의 물이 부족하죠.
네.
부족해. 그러면은 수분 부족분 우리가 십 점 십 그램 정도라고 얘기를 해요. 그 다음에 칠 도씨예요. 얘는 상대 습도가 칠십오 퍼센트예요. 그런데 얘는 이 점 일 그램 정도가 물이 부족해요. 우리가 보통 통상적으로 수분 부족분을 얘기를 할 때 사에서 칠 그램 사이가 좋다고 그러거든요. 사에서 칠, 뭐 팔까지가 좋다고 그래요. 뭔 소리냐면은 이 입방미터 안에 사 그램에서 칠 그램 정도의 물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면은 좋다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상대 습도랑 별개의 개념이죠. 얘는 보게 되면은 보세요. 만약에 이제 얘를 갖다가 지금 오십 퍼센트로 얘기를 할게요. 예, 십사 점 칠 그램인데 오십 퍼센트는 십이, 칠 점 칠, 칠 점 사 그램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게 브이피디가 저기 수분 부족분 얼마 나와요? 팔 정도 나오죠. 그러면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은 사에서 칠, 팔 정도가 좋다고 그러거든요. 그러면은 아, 습도는 오십 퍼센트인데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인데 어때요? 괜찮죠? 왜 괜찮냐면은 습도로는 낮은 것 같아도 수분 부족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모자라는 습도는 아니거든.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는 수분 부족분으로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수분 부족분이 크면은 우리가 이제 그 조건은 얘기를 해보면 잠깐만요. 이제 요게 수분 부족분이라는 건데 볼게요. 스-, 공기가 삼십 도인데 쭉 올라가요. 포화습도가 얼마예요? 이십칠 점 이 그램이죠. 절대 이십칠 점 이 그램. 여기는 뭐냐면은 절대 습도예요. 그러면 쭉 삼십 도씨에서 물을 최대 얼마큼 가져갈 수 있냐 봤더니 이십칠 점 이 그램 갖고 가질 수가 있어요. 근데 팔십 퍼센트가 돼 있죠? 쭉 올라가요. 이십일 점 육 그램 가질 수 있죠. 그럼 차이가 얼마예요? 오 점 육 그램의 차이가 나고 요거를 일 점 이를 곱하면은 실제로 우리가 공기 입방미터당 포차를 구할 수가 있어요. 건구 볼게요. 십오, 십오 도씨 볼게요. 십오 도씨를 쭉 올라가요. 그러면은 포화습도에서 십 점 육 그램의 물을 가질 수 있고 팔십 퍼센트가 돼요. 이렇게 해서 팔십 퍼센트 되면은 팔 점 오 그램이죠. 그러면은 여기가 이 점 일 그램이 나오죠. 이것들이요. 이걸 우리가 요거의 만큼은 우리가 수분 부족분이라도 포차가 아니고 수분 부족분이고 오타 수분 부족분. 그럼 우리가 통상적으로 볼게요. 여분을 중심으로 얘기했을 때 온도가 높을수록 습도가 상대 습도가 높아야 돼요. 온도가 낮을수록 상대 습도는 낮아도 돼요. 근데 실제로 그렇지 않다는 거죠. 이거 볼게요. 이게 얘가 지금 수분, 이게 지금 수분 부족분이거든요. 이 안에 들어있는 것이. 보면은 삼십 도일 때는 팔십오에서 구십 퍼센트 습도가 매우 높아야 되죠. 이십오 도일 때는 아까 사에서 팔 사이라고 했죠? 얼마예요? 칠십오에서 팔십오 퍼센트. 이십 도일 때는 칠에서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십오 도일 때는 얼마예요? 오십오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온도가 높을수록 습도가 높아야 되는 게 맞아요. 근데 문제는 반대로 가죠. 온도가 높을수록 습도가 낮아지죠. 낮아져요. 굉장히 낮아져요.
그래서 이 습도까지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증산작용을 얘기를 할 때 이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증산작용을 결정하는 게 제일 큰 게 뭐, 어떤 증산을 유발하는 게 제일 큰 게 뭐예요? 물을, 물은 적당히 들어온다고 치면 뿌리에서 광이죠. 광에너지. 광에너지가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돼요. 그 다음 뭐가 있을까요? 바로 습도예요. 뭐냐면은 광에너지가 들어오고 있는데 습도가 낮아버리면, 습도가 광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습이 낮아. 그럼 물을 더 많이 뺏겨요. 반면에 광에너지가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습도가 높으면 물을 덜 뺏겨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광량으로 한 칠, 팔, 팔십 퍼센트 정도 내외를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온도와 습도가 나머지 이십 퍼센트를 좌우한다고 해요. 우리가 광량이 제일 중요하니까 어떻게 해요? 제어를 할 때 뭘로 제어해요? 광으로 제어하죠. 광으로 제어하고 그 다음에 추가로 하는 게 있습니다. 추가로 광을 제어했는데 습도가 낮으면은 우리가 영양값이라고 해서, 야, 광량이 지금 백 줄에 물을 한 번씩 들어가야 되는데 공기습도가 오십 퍼센트 미만이면, 아니면 에이치디 값이 만약에 구 그램 이상이면은 곱하기 일 점 일을 해줘. 이렇게 해줄 수 있단 말이에요. 반대로 광량이 광량으로 주고 있어. 백 줄에 백 씨씨가 들어가는데 만약에 에이치디 값이 사 정도, 그러니까 이에서 사 사이면은 영 점 팔을 곱해줘 할 수도 있죠. 물량 자체를 적게 줄 수도 있죠. 이때는 공기 습도가 높으면 증산이 잘 안 일어나니까. 만약에 광량이 좋은데 습도가 높아서 만약에 실제로 증산량이 적은데 물을 많이 들어갔을 때 문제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영향값을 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광이 광량을 제어하고 광량으로 이제 물량을 공급 물량을 조절하고 그 다음에 온도와 습도로 영양값을 줘야 돼요. 적정 습도는 뭐 팔십 퍼센트 이렇게 하는데 뭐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과습할 때는 온실이 과습하잖아요. 그러면 꽃가루가 이제 토마토, 딸기, 파프리카 같은 경우는 꽃가루가 이제 벌이 이제 수정을 하잖아요. 꽃가루가 뭉쳐서 수정이 잘 안 되고, 그 다음에 딸기도 그런데 딸기도 온실이 습해지면 기형과가 나와요. 꽃가루가 뭉치면 기형과 발생하거든요. 그래서 이때는 이제 그 꽃가루가 뭉치지 않게 해야 되는데 딸기 이제 하시니까 그래서 수막 돌리지 말라는 거예요. 수막. 수막 돌리면 기형과 무지하게 나오고 잿빛곰팡이 무지하게 나오거든요. 네, 수막. 그래서 주산단지는 안 돌려요. 거의 보일러 떼서 해버려요. 보일러 떼서 하고. 그래서 하고. 여기 주산단지 아니라 수막 돌릴 수도 있어갖고 안 돌려요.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에 여기 보면 꽃받침이 뒤로 젖혀지지 않는다고 돼 있잖아요. 이거 토마토나 파프리카 얘기인데 이게 뒤쳐지지 않는다는 얘기는 수정이 잘 안 된다는 얘기예요. 꽃이 딱 보면은 뒤로 확 제껴져야 되거든요. 이것도 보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칼슘 부족 현상이 나온다. 왜 칼슘 부족이 나올까요? 습하면?
증산을 못하게 되니까 너무 습하면 증산이 안 되거든요. 증산이 안 되면 칼슘이 과일로 가지 않고 그때는 이제 칼슘 부족이 나타난다. 이것들을 듣고 잎에도 증산이 잘 안 될 때. 그 다음에 곰팡이병이 많아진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건조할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너무 건조하면, 그러니까 에이치디 값이 십오, 이십 막 너무 높잖아요. 그러면은 식물들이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제 물을 안 뺏기려고 기공을 닫아버려요. 근데 여기서 주의점이 있어요. 습도가 한 칠십 퍼센트 되는데 괜찮잖아요. 그런데 기공을 닫을 때가 있어요. 왜 닫을까요? 햇빛도 괜찮은데. 뿌리가 약하면. 뭔 소리냐면은 항상 증산량이 모질랄 때, 그러니까 내가 흡수할 수 있는 여력보다 증산이 많을 때 기공을 닫거든요. 그 얘기는 온, 환경이 적당해도 뿌리가 약한 사람들은 어때요? 기공을 닫을 수 있다는 얘기가 되죠. 그래서 그 얘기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은 또 하나가 건조할 경우 잎과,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그 꽃가루가 말라서 수정이 안 되는 것들. 그러니까 너무 뜨거워도 오, 유월 달 같은 경우에 꽃가루 마르게 되면요. 꽃가루 마르면 죽거든요. 죽으면 꽃가루 죽어버리면은 또 수정이 안 돼요. 근데 재밌는 게 있습니다. 꽃의 온도가 높을까요? 잎의 온도가 높을까요?
꽃
꽃의 온도가 훨씬 높아요. 열한, 열한 걸 찍잖아요. 꽃이 보여요. 꽃이. 왜 그래요? 기공 때문에. 기공수가 적어요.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통상적으로, 그러니까 화상, 그러니까 꽃이 더, 그 화상 뭐라고 하죠? 그런 고온 피해를 많이 받는 이유가 꽃의 온도가 훨씬 높다. 그래서 그러면 제가 여기서 조금 이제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시험 문제 대충 낸 거 여기서 다 말씀드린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오늘 건 지금 한 건 녹화해서 이거 오늘 바로 다 올려놓을게요. 그리고 지금.